일 번에 일 번, 이 번에 사 번, 삼 번에 일 번, 사 번에 일 번, 오 번에 삼 번. 오케이.
자, 안녕하십니까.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입니다. 자, 십육 회인데요. 오늘 또 새로운 마음으로 월요일날 함께 다 같이 즐겁게 그리고 파이팅 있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회 풀기 전에 총평 말씀드리자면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렵지 않았고 굉장히 평이했어요. 별 세 개? 세 개 정도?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인데요. 어, 의미가 가장 가까운 거니까 동의어 고르라는 얘기네요. 동의어. Condescend, condescend라는 게 뭐지? Condescend. 이게 잘난 척하다, 잘난 체하다, 뭐 젠체하다, 뽐내다, 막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어, 잘난 체하다랑 똑같은 거 찾으라니까 어, patronize가 뭐예요? 아, 이게 잘난 척하는 는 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잘난 척하는 좀 뽐내는 이라는 거 give air to라는 단어도 있어요. give air to도 뭔가 잘난 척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어, condescend and patronizing, give air to, 잘난 척하다라는 거 다 알아주면 되고요. esteem, esteem이라는 것 자체가 뭐죠? 존경, 존중이니까 esteeming, esteeming, 존경하는, 존중하는 이죠. 자, self-esteem이 뭐죠? 스스로 존중하는 게 뭐예요? 자존심. 그죠? 자존심이 스스로 존경하는 거, 그죠? 자존심이고요. 어, 삼 번에 mitigating. mitigating이 뭔 뜻이죠? 뭔가 완화시키는 거거든요. mitigate가 완화시키다라는 동사형이고요. 자, 완화시키다랑 똑같은 거 우리 뭐 알고 있죠? alleviate. 그죠? alleviate도 완화시키다. 자, 뒤에 단어장에 다 나와 있으니까 꼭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invigorating. invigorating은 뭔 뜻이죠? 음, vigor라는 게, 그죠? give vigor to라는 게 있어요. give vigor to가 뭔가 어, 북돋다, 활력을 북돋다. 북돋다라는 뜻이고 뭔가 활력을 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invigorating이라는 것은 활력을 주는 이라는 뜻입니다. 활력을 주는. 다 중요하니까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됐죠? 뭔가 활력을 주다라는 거. 활력을 주다. 또 뭐 있죠? boost라는 것도 있죠. 우리 카트라이더의 부스터, boost라는 뜻도 있고요. 또 뭐 있어요? bloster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것도 뭔가 용기를 북돋아 주다 라는 것도 있고, 그죠? 뭔가 활력을 주다, 북돋아 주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find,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Mimicking the condescend, 아, condescending interviewer did not negatively affect participant rating on the person. 자, 보시면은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죠? Mimicking이라는 게 주어로 쓰였죠. 뭘? 그 잘난 척하는 인터뷰하는 사람을 따라하는 것이 접속사 생략 did not, 왜 동사가 두 개 나오니까, 그죠? 부 이게 negatively가 뭐죠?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됐죠? 참가자들에게 부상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참가자인데 ratings가 뭐죠? Ratings가 어떤 점수죠. Of that person. 그 사람의 점수, 참가자들의 점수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발견했습니다. 라고 나왔으니까, 그죠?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 어, 나오는 답이 이게 일 번밖에 될 수가 없겠습니다. 자, 이 번 한번 가볼게요. 이 번은 십칠 년도 기상직 문제입니다. 자, 일 번은 물어보는 게 start ing나 start to 부정사 이 두 개의 차이점 물어보는 것 같고, 이 번은 뭐 open이라는 게 나왔고 일단 뭐 해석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삼 번 return to, return to는 뭐뭐에 되돌아오다 라는 뜻이고 to watch는 뭐 to 부정사 쓸 수 있냐 없냐 이런 거 물어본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피터는 started poking around in the cupboard. 그죠? cupboard라는 건 천장 장이라는 거고요. 그죠? Poking은 찌르다인데 start는 to 부정사도 나올 수 있고 ing도 나올 수 있다. ing가 나오면 약간의 몸의 과거적인 거고 to 부정사가 나오면 미래지, 미래지향적인 거다. 그럼 피터는 찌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Around the cupboard. 그 천장 주위를 찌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뭐 찌러, 찌르는 거니까 뭔가 미래지향적이 아니니까 뭐 말 되는 거죠? 뭐 일 번 맞는 것 같고요. He opened. 그는 시작했습니다. 아, 열었습니다. 그 refrigerator. 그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stood there. 거기 서 있었습니다. With the door open. 그 문이 열린 채로 거기 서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그게 어떤 문법 사항이 있죠. 이거는 뭐예요? 어떤 한 채로라는 의미죠. 뭐뭐 한 채로, 그죠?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는 명사가 형용사 한 채로라는 뜻입니다. 명사가 형용사한 채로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문이 열린 채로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open이라는 것은 열리다라는 자동사도 있지만 열린이라는 형용사도 가지고 있죠. 따라서 그냥 형용사 쓴 거 맞습니다. 됐죠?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어, Debbie meanwhile. meanwhile은 그러는 동안이라는 뜻도 있지만 저희가 쿼터 모의고사 삼 회인가? meanwhile이 어떤 뜻이 있었죠? 한편에라는 뜻도 있었죠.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 데빈, 데비는 그런 동안에 had returned to, 돌아왔습니다. 어디로 돌아왔죠? 어, plumbing job. 그 plumbing이 뭐예요? 배수관, 그죠? 근데 슈퍼마리오 직업이 plumbing이죠. 그, 그 뭐죠? 배관공, 그죠? 배관공 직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turning the faucet, 수도꼭지를 on and off, 틀렸다, 어, 틀었다가 껐다 했습니다. 그리고 to watch it, 그것을 어, 봤습니다. 라는 건데 여기서 사 번이 틀렸죠. 왜 틀렸어요? 여기서는 and라는 것은 등위 접속사이기 때문에 항상 앞에 나온 형태를 똑같은 걸 받는 형태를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to부정사 나왔다는 얘기는 앞에 to부정사가 나왔는데 to부정사가 없어요. 됐죠? 그럼 여기는 뭐냐 말이죠? 아, watching이 나야겠네, watching이. 왜? 앞에 나오는 게 turning이라는 ing가 나왔으니까 뒤에도 watching이라는 ing가 나와야겠네. 답은 사 번이죠. 삼 번 return to는 어디 어디로 돌아오다라는 그냥 숙어입니다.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데비는 그런 동안에 plumbing 직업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뭐 틀린 거 없는 거고요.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 번은 start to 부정사, start ing 두 개 물어보는 거였고 이 번은 with 다음에 명사, 형용사, 명사가 형용사 한 채로 라는 문법상이기 때문에 형용사 open 쓴 거 맞고 네, 삼 번 return to는 어디 어디로 돌아오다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and의 병렬, 기본적인 병렬 ing 나오니까 뒤에도 watching 나와야 되는 거. 따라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십육 년도 구급 교육행정직 삼 번 문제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Uncle Walt, 그죠? 와트, 그죠? 와트 삼촌은 cannot afford to be는 뭐죠? 뭐뭐 할 여유가 없다니까. 살 여유가 없었습니다. 모든 땅을 살 여유가 없었습니다. 명사, 명사니까 멍멍이, 그죠? 어떤 땅이냐면 그가 원했던 디즈니랜드를 원했던 모든 땅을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in order to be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모든 것들을 fitting it 딱 맞추기 위해서 그는 사용했습니다. Movie makers trick. 영화 만든 사람들 트릭을 사용했습니다. To make everything look bigger. 어떤 트릭이냐면은 모든 것들을 좀 더 더 크게 보이게 하는 트릭을 사용했습니다. 라는 얘기죠. 아, 여기까지가 이제 디즈니랜드에서 와트, 디즈니 와트죠. 와트, 월트 디즈니, 그죠? 월트 디즈니. 월트 디즈니의 어떤 뭐 고충이었기 때문에 뭔가 트릭을 발견했다는 글이죠.
One trick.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인트로로 볼 것 같아요. 인트로는 뭐죠? 와트의 디즈니, 월트 디즈니의 어떤 어, 트릭, 속임수? 근데 더 크게 보이는 속임수라는 걸로 우리가 thesis, 논지를 찾을 수 있겠죠. 그 다음 바로 나온 게 one trick이니까 트릭에 대한 예가 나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트릭에 대해서 뭐가 이제 트릭이 뭔지 쭉 이제 설명할 거예요. 그죠? 그 트릭이 어떻게 해서 크게 보이는지 쭉 설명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바로 답을 고를 수가 있겠죠? A movie making in Disneyland. 디즈니랜드에서 영화 만드는 것. 음, 뭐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디즈니랜드, Land of Illusion. 그 환영의 땅인 디즈니랜드. 환상의 나라인 디즈니랜드. 이건 아닐 것 같죠? 환상의 나라의 디즈니랜드가 뭐죠? 아니죠. 그죠? 삼 번에 Tricks do not always work. 트릭은 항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건 죽어도 아닌 것 같고. 사 번에 Safety rules in Disneyland. 그 안전룰, 디즈니랜드에서 안전룰, 망할 개소리. 그죠? 따라서 일 번밖에 될, 답이 될 수가 없겠죠. 디즈니랜드를, 디즈니랜드에서 영화를 만들 때는 이제 어떤 트릭을 쓴다 해서 영화, 글이 쭉 나오니까 답은 일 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어, 한 십 초, 십오 초 정도로 풀고 넘어가는 문제예요. 실, 실제 시험에서요. 자, 그러면 실제 시험이 아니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자기가 혼자 말하면서 해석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제가 해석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해석하는 거 아니니까 꼭 해석을 하는 연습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그냥 딱 보면서 아, 이해간다, 이해간다 이러면은 이해가는 거 아닙니다. 자기가 해봐야 됩니다. 자, 하나의 트릭, 속임수인데 소, 하나의 속임수는 was to use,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것들, 어떤 것들이라면 친숙한 것들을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make them smaller than normal. 그, 그러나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더 작게, 뭐보다? 평소보다 더 작게 만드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죠. 만약에 네가 look carefully, 만약에 좀 carefully, 좀 신경 써서 보지 않는다면, 그리고 measure, 측정하지 않는다면, 네의 눈으로 측정하지 않는다면 너는 가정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that절 이하라고 가정할 것입니다. 디즈니랜드가, 디즈니랜드 train이, 그 디즈니랜드 기차가 normal size, 보통의 사이즈라고 너는 가정할 것입니다. It isn't. 이것은 아닙니다. It is built. 이것은 만들어집니다. To five slash eight scale. 팔분의 오 사이즈로 만들어집니다. 아, 트릭이 뭐예요? 뭔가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진다는 얘기네요. 원래 평균 사이즈보다. Many of the Disney building, 많은 디즈니랜드 빌딩은 사용합니다. 같은 트릭을. 그러나 that's just the beginning. 그것이 시작이 아닙니다. 만약에 네가 좀 더 careful하게 본다면은 at, at some of the Disney building, 디즈니 빌딩을 좀 더 careful하게 본다면 너는 알아차릴 것입니다. 뭔가가 있다고. A little odd, 좀 더 이상한 뭔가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됐죠? They are not only smaller than normal. 그들은 평소의 것보다 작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second and third story, 두 번째와 세 번째 층은 are smaller. 여전히 더 작습니다. 라는 얘기죠. 아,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예가 또 나오는데 첫 번째는 뭐죠? normal 사이즈보다 작게 나온다는 거고, 그러나 그게 또 끝이 아니래요. 또 뭐가 나온다는 예가 또 나오죠. 그죠? 그러나 그들의 두 번째와 세 번째 층은 여전히 더 작습니다. Tapering.
좀 taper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끝을 뾰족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끝을 뾰족하게 하다. 끝을 뾰족하는 거, 하는 거에 의해서, 그죠? Upholstery, 그 위층의 층을 좀 더 뾰족하게 하는 거에 의해서 디자이너들은 fool your eye. fool이라는 건 속이답니다. 속입니다. 너의 눈을 뭘로? 믿는 것으로 속입니다. that절 이하를 믿는 것으로 속입니다. 그것들이 더 커 보이고 더 길게 보인다고. 뭐, 뭐보다 그들이 평소인 것보다, 실제인 것보다 더 길고 크게 보인다고 그들의 믿게 하면서 아, 눈을 속입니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원래 사이즈보다도 크게 만드는데 또한 우리가 테이퍼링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좀 더 끝이 뾰족하게 만들기 때문에 더 길려 보이게 하고 더 크게 보이게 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음, 답은 일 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십오 년도 기상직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년도 기상직 문제, 빈칸 문제네요. 빈칸은 top viewing 개념으로 자, 서론이 뭐고, 인트로가 뭐고, body가 뭐고, 뭐 body에서는 예시가 나왔거나 아니면 body에서는 어, 서론 부적이 나와가지고 서론의 배경 지식이 되거나 뭐 이런 것들 꼭 따져보면은 문제 안 틀립니다. 꼭, 꼭, 꼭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어, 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Human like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인간들은 are territorial, 영토적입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marking, 뭐 마킹합니다. 그 영토를 마킹합니다. 보내면서 뭘? non-verbal message, 그 음성적이지 않은 메시지를 보내면서 that절 이하라는 음성, 그죠? 어떤 메시지냐면은 blank라는 음성적이지 않은 메시지를 보내면서 계속적으로 territory, 그 영토를 마킹합니다라는 얘기죠. At the beach and an outdoor concert, 그죠? 예를 들어서 beach나 혹은 outdoor concert, 외부에 있는 콘서트에서 우리는 마크 합니다. 표시합니다. territory, 그 영토를 표시한다. 뭘로? 타월과 어떤 blanket, 그 담요로 표시합니다. 코트들은, 오, 겉옷, 겉옷들은 be used to 브이는 뭐죠? 뭐뭐하는데 사용되다라는 얘기죠. 안 할게요. used to 브이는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브이아이엔지는 익숙하다. be used to 브이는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그죠? 그러니까 코트들은 어, 사용되어집니다. save, 어, 좀 절약하는데 혹은 뭐 맞는데, 찜하는데, 그죠? 코트들은 찜하는데 사용되어집니다. 자리를 찜하는데 사용되어집니다. At many event, 많은 이벤트에서 됐죠? At times, 그때때로 the marking of territories, 그 영토의 마킹은 되어집니다. 거의 disgusting, 굉장히 역겹게 되어집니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top viewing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은 일단 인트로는 여기까지 거를 찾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blank하는 음성적이지 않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면서 마킹을 territory 한다고 했으니까 blank에 대해서 이제 찾아야 되니까 이제 blank에 대해서 얘가 이제 blank라는 것을 말하는 것에 대한 이제 예들이 쭉 나오죠. blank가 뭔지에 대한 예들이 쭉 나오는데 그 beach나 아웃도어 콘서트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뭐예요?
또 친절하게 예를 들어라는 게 설명이 나왔으니까 본론에서는 예시가 나오니까요. 예시가 나온다는 걸 벌써 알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뭐예요? beach와 아웃도어 콘서트에서 우리는 어떤 타월과 수건하고 담요를 딱 던져가지고 찜해놓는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코트. 겉옷은 또 사용되어 있는데 자리를 찜하는데 많은 이벤트에서, 됐죠? 때때로 그 marking territory는 거의 disgusting, 좀 역겹게 된다. 그러니까 뭐 우리 지하철 가면, 그죠? 어 좀 나이 연세 드신 그런 어, 어머니 세대 분들은 딱 지하철에다 이렇게 던지잖아요. 그죠? 뭐 이런 게 속된 말로 그런 어떤 어, 가방 갖다 던져가지고 찜한다. 그런 걸 이제 어, 일반인이 봤을 때 약간 역겹다라고 느끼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어, 거의 역겹게 되어진다. 뭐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 다음에 the man who wants to save his place. 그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그의 자리를 찜하고 싶은 사람은 at the coffee house. 커피 하우스에서 그의 어, 자리를 찜하고 싶은 사람은 leaves, 남깁니다. 어, assortment. assortment는 모음집이에요. 모음. 뭔가 총합, 모음을 남깁니다. 모음에 대한 dirty Kleenex, 아주 더러운 치, <laughs> 더러운 휴지의 모음을 남깁니다. On his table, 그의 테이블에. 그죠? 여기 테이블에 딱 휴지 놔두면 여기 내 자리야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Hoping, 소망하면서 that절이야 a bit of human debris. Debris가 뭐죠? 부스러기죠. 그 사람의 부스러기의 조금이 might uh, thwart. Thwart라는 것은 어, 낙담시키다라는 뜻이고 낙담시키다. 그죠? 낙담시키는 것을 소망하면서 뭘 낙담시키죠? 어, any table poachers during his absence. 그의 어, 부재 동안에 테이블에 있는 것을 찜하는 것을 낙담시킨다. 그죠? 낙담시킨다는 것을 소망하면서 어, 크리넥스를 딱 둔다라는 얘기죠. 되게 비매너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보게 된다면은 첫 번째가 뭐가 나왔어요? beach에서 수건하고 blanket 던지는 거, 코트 던지는 거, 그리고 뭐예요? 이런 거 조금 짜증나게 되어질 수도 있다. 좀 역겹다라고 하고 마지막 얘기는 또 뭐 나왔어요? 그 커피숍에서 이제 자리를 하려면 또 이제 크리넥스 두고 뭔가 어떤 메시지죠? 어떤 음성적이지 않은 메시지죠? 여기 내 자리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음성적이지 않은 메시지를 남기는 거죠. 뭘로? 뭐 blanket, 코트 막 이런 거, 크리넥스 이런 걸로. 됐죠? 일 번 볼게요. 어, this is mine. 이것은 내 거야. 밖에 될 수 없겠죠? 이건 내 자리야 라는 것을 어, 비음성적인 메시지를 남기는 방법이 뭐, 뭐 뭐죠? 아까 뭐 어, 타올 던지고 blanket 던지고 코트 던지고 크리넥스 던지고 이런 거, 그죠? You know better than I. 나보다 나보다 너는 더 잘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건가요? 아니죠. The place doesn't belong to me. 그 자리는 내 게 아니야. 완전 반대말이죠. 그 다음에 사 번. I look forward to ing. 뭐 하는 거 학수고대하다. 나는 너로부터 듣는 것을 학수고대해 라는 음성적이지 않은 메시지를 남기는 걸까요? 아니죠. 여기는 내 자리야 라는 걸 남기는 거니까 답은 여기 일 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오 번입니다. 오 번인데 순서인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몇 개 기관들의 정말 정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정책이냐면은 either A or B니까 A와 B 둘 중에 하나죠. 남자와 여자 둘 중에 한 명이 career breaks가 뭐죠? 일을 쉬는 거, 일을 쉬는 걸 가지는 것을 허락합니다. 어떤 일이냐면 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쉬는 것을 가지는 것을 허락합니다. 육아휴직이죠. 육아휴직 가지는 것을 허락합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A번 볼게요. 실로 참으로 그 지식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지식은 may be well be 될지도 모릅니다. 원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뭐에 대한 원인? 낮은 take-up이 수용이라는 얘기예요. 수용. 낮은 수용. 이러한 scheme, 계획. 남자에 의해서 이러한 계획의 낮은 수용력의 원인이 될지도 모릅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A번이 바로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죠. 왜냐하면은 그 지식이라는 게 없어요. 그 지식이라는 게 위에 뭔가 나와야지 그 다음에 A가 나오는데 지식이 없으니까 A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 다음 B번 어, organizations therefore, 그 organization은 기관은 그러므로 not only need to establish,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 구조를. 어떤 구조냐면은 일이 좀 더 부드럽게 돼야 되는 구조를 세울 필요가 있고 또한 그들은 필요합니다. 뭐 하는 게 필요하죠? 태도를 바꾸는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태도냐면 전형적으로 어, 철저하게 전통적인 태도를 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B번 나올 수가 없죠. B번은 기관이 뭔가를 바꿔야 되고 뭔가를 세워야 된다고 나왔으니까 뭔가 단점에서 바꿔야 된다는 게 뭔가 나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위에는 뭐 단점이 없죠. 육아휴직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육아휴직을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뭔가 단점이 없으니까 B번 나오면 안 되겠죠? C번 볼게요. 그러므로 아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뭔가 바뀌겠다는 얘기죠. Not only have very few father, 굉장히 아빠들이 실질적으로 availed 뭐요? 이용 가능하다라는 얘기, 얘기거든요. 이용 가능하지 않을 뿐더러 그들 스스로를 그러한 기, 기회에 이용 가능하지 않을 뿐더러 anecdotal 이런 게 뭐죠? 우화에 믿기지 않은, 그러니까 입증되지 않은 이런 뜻이죠. 입증되지 않은 증거는 또한 제한합니다. 만약에 그들이 그것을 했다면은 그들의 커리어, 직업은 would have been ruined for life. 삶에서 굉장히 좀 망칠 거라는 것을 뭐예요? 제한합니다라는 얘기죠. 아, 있는데 못 쓴다. 그죠? 그런 거 했다가는 자기 인생에서 조금 망칠 거라고 이제 제한하기 때문에 못 쓴다고 나왔으니까 뭔가 이게 문제점이 C가 나오겠네. 근데 이 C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고쳐야 된다. 됐죠? 오케이. 고쳐야 된다 나와야겠죠. 그죠? 그죠? 고쳐야 된다. Organization, 기관은 그러므로 어, 잠깐만요. A와 그는 칠로 참으로 이러한 지식은 may be way well because 어, 약이 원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뭐에 대한 낮은, 아, A가 나오겠네. A. 여기서 C 다음에 C 마지막에 뭐가 나왔어요? 남자는 그걸 있어도 못 쓴다라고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낮은 수용량을 가지는 거죠. 낮은 수용량의 원인이 되는 거죠. 이 지식이 뭐예요? 아, 있는데도 그걸 쓰면 내가 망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지식. 이러한 지식은 아마 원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낮은 수용량의 계획. 남자들에 의해서 이런 낮은 수용, 수용량의 계획에 어떤 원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아, 이렇기 때문에 남자들이 별로 안 하는구만. 그렇기 때문에 B가 나오겠죠. 마지막 기간은 그러므로 세워야 될 뿐만 아니라 또한 change attitude, 그 태도까지 바꿔야 된다. 전통적으로 철저히 전통적으로 남아있는 그런 태도까지 바꿔야 된다. 따라서 답은 C, A, B인 답이 삼 번밖에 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어요. 오늘 어, 월요일 아침에 조금 쉬웠던 문제로 한번 출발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신감 가지시고 내일 십육 회, 아 십칠 회죠? 십칠 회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이었습니다. Adiós.